제가 그 뭐라고 이제 그때 이제 그 문성 그 영화제 나오고 이러면서 문성근만 뭐라고 했었잖아요. 여러분 지금 계속 찾아보세요. 여러분들도 찾아보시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영화제가 왜 이렇게 많아? 영화제가 왜 이렇게 많고 그 영화제가 많으면 조직도나 기타 등등이 다양한 사람들이 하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 하나 볼까요? 평창군 국제문화예술행사 개최도시 이미지 개선 공모 선정했다. 국제문화예술행사 개최도시 이미지 개선 공모에서 했는데 평창군이 이렇게 선정됐다. 그래서 국비 18억 5천만 원이 투입된다. 18억 5천만 원이 투입돼서 국비가 해서 지자체 사업에 나라가 이렇게 돈을 밀어준다는데, 그래서 평창국제영화제 이렇게 홈페이지 가서 조직도 이사장 문성근, 집행위원장 방은진, 프로그래머 김영석, 프로그래머 최은영. 저는 그냥 할 말이 없는 게죠. 또 성근이야, 또 성근. 또 성근. 근데 여기서 여러분 문제가 있어요. 저기서 제가 특히 다큐 작가들 여러분 수상하는 사람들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저기서 수상하는 사람들, 저 사람들이 여러분 앞으로 엄청난 선동 영상을 만들어내기 시작할 겁니다. 이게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 이건요, 영화제는 돈 슈킹한다 이런 차원으로 볼 게 아니라 여러분 뭐라고 여러분 자기네 작가들과 감독을 어떻게 한다 여러분 등용한다. 그래서 그 등용한 사람들이 여러분 요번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뭘 할 거다 여러분? 역사투쟁, 그 다음에 이런 선동을 하기 시작할 거다. 지금요 대략 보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하는 게 1년에 여러분 최소 영화제 15개 정도, 뭐 구석구석 찾아보면 15개 정도 나오는데, 좌파들이 지금 하는 게 지금 더 찾아보면 더 나올지도 모르겠는데, 이것도 이제 정리를 좀 해봐야 되는데, 저번에 그때 무슨 영화제, 무슨 영화제, 무슨 영화제, 무슨 영화제 제가 쭉 보여드렸는데, 조그만 규모뿐만 아니라, 거기서 이제 뭐 부산 집권을 하면 여러분 부산 영화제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쟤네들이 수상을 하면서 여러분 5년 동안 최소한 여러분 제가 봤을 땐 최소 75명, 많게는 한 100명 정도의 이 영상, 이 유튜브나 이런 데서 전쟁을 할 수 있는 작가들. 근데 여러분 이게 그러면 우파들은 이런 준비가 되어 있냐? 아니요. one side합니다. 작가, 다큐 감독 그냥 전부 다 싹 다 저쪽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PC주의자가 한 70%, 통일 뭐 이런 거 타령하는 사람, 역사, 통일, 뭐 반일 이런 거 하는 사람이 한 20, 30%, PC주의자 뭐 이런 사람들이 70, 80%. 아, 지금부터 이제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쟤네들이 어떤 짓을 할지 여러분. 어우, <laughs> 어우. 왜 우파 애들은 작가들이나 이런 게, 그러니까 여러분 예술하는 사람들이 보기에는 우파는 너무 멋이 없어. 인 거죠. <laughs> 예술가는 좌파해야지 뭐 이런 게, 이게 미국, 원래 미국 헐리우드도 좌파가 판치지 않나요? 아니, 그래도 미국 헐리우드도 좌파가 판치니까는 터미네이터도 뭐 다 그래서 LGBT, 페미니즘, PC주의가 헐리우드에 판을 치면서 지금 미국 영화가 더럽게 재미없어지. <laughs> 말 조심해야지 또 그런 거죠. 그러니까 마이클 무어 같은 사람이 엄청나게 양산이 됐다. 이게 민주당 집권 5년 동안 엄청 양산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게 지금 약간 좀 저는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심각하게 보고 있는데 많은 분들은 별로 심각하게 안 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도 여러분, 미국 좌파하고 우리나라 좌파는 여러분 많이 다릅니다. 왜 다르냐면 말이죠, 여러분. 미국 좌파뿐만 아니라 중국 좌파하고 러시아 좌파하고도 우리나라 좌파는 달라요. 걔네들은 여러분, 좌파를 해도 미제국 정체성을 가지고 좌파를 하고요. 모택동도 중국의 제국, 러시아 좌파도 러시아 제국 이런 걸 하지, 자기네 나라를 족밥 네이션이라고 생각하고 자기네들 그거를 외부에 왜 누구에 의해서 좌파짓을 하면서, 여러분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우리나라 좌파는요, 좌파짓을 하면서 반미, 저 우파들은 미국의 끄나풀이야 그러면서 지들도 북한 노동당의 지령을 받고 이지를 하는, 독립적이지 않죠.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좌파짓을 하면서 독립되어 있지 않아요. 누가 시켜줘야 돼. 누가 오더 때려줘야 되고 누가 결정해줘야 돼. 위에서 결정하면, 당이 결정하면 나는 따른다. 이런 좌파야. 미국 좌파는요, 미국에 대한 애국심, 미국 사회가 어디를 개혁하겠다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네 나라가, 네 조국이 이게 부끄럽냐 그러면 아니. <laughs> 네. 그러니까 미국 좌파는 아무리 PC주의고 이상해도 스파이는 아니잖아. <laughs> 그러니까 미국 좌파는 여러분 간첩은 아니잖아요. 그 중에서 간첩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집단적으로다가 정체성이 간첩은 아니잖아. 우리나라 좌파들은 집단적으로다가 정체성이 간첩이라니까요. 대한민국 좌파가 어떤지, 좌파가 뭔지 너무 많이 모른다고는 생각이 확 드시죠, 여러분? <laughs> 그러니까 제일 황당한 거야. 네가 93학번인데 민주화 운동을 뭘 알아? 그러면 제가 진짜 이제 욕을 담아서, 야, 이 염병한 새끼들아, 니네가 90년대를 뭘 알아, 이 비응신들아. <laughs> 90년대가 한총련이 찐주사파야. 이 얼치기 전대협들아. <laughs> 이런 얘기를 하면은 다들 부르르 떨던데, 얼치기 전대협들이야.